매일성경 큐티힌트 2024년 11월 28일 호세아 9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네가 음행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느니라. 타작마당이나 술틀이 그들을 기르지 못할 것이며 새 포도주도 떨어질 것이요. 그들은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에브라임은 애굽으로 다시 가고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니라. 그들은 여호와께 포도주를 부어드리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바도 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의 제물은 애곡하는 자의 떡과 같아서 그것을 먹는 자는 더러워지나니 그들의 떡은 자기의 먹기에만 소용될 뿐이라. 여호와의 집에 드릴 것이 아님이니라. 너희는 명절날과 여호와의 절기의 날에 무엇을 하겠느냐? 보라, 그들이 멸망을 피하여 갈지라도 애굽은 그들을 모으고 놉은 그들을 장사하리니 그들의 은은 귀한 것이나 찔레가 덮을 것이요 그들의 장막 안에는 가시덩굴이 퍼지리라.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온 것을 이스라엘이 알지라. 선지자가 어리석었고 신에 감동하는 자가 미쳤나니 이는 네 죄악이 많고 네 원한이 큼이니라. 에브라임은 나의 하나님과 함께한 파수꾼이며 선지자는 모든 길에 친 새 잡는 자의 그물과 같고 그의 하나님의 전에는 원한이 있도다. 그들은 기브아의 시대와 같이 심히 부패한지라. 여호와께서 그 악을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옛적에 내가 이스라엘을 만나기를 광야에서 포도를 만남같이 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을 보기를 무화과나무에서 처음 맺은 첫 열매를 봄같이 하였거늘 그들이 바알브올에 가서 부끄러운 우상에게 몸을 들임으로 저희가 사랑하는 우상같이 가증하여졌도다. 에브라임의 영광이 새같이 날아가리니 해산하는 것이나 아이 배는 것이나 임신하는 것이 없으리라. 혹 그들이 자식을 기를지라도 내가 그 자식을 없이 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떠나는 때에는 그들에게 화가 미치리로다. 내가 보건대 에브라임은 아름다운 곳에 심긴 두로와 같으나 그 자식들을 살인하는 자에게로 끌어내리로다. 여호와여, 그들에게 주소서. 무엇을 주시려 하나이까? 아이 배지 못하는 태와 젖없는 유방을 주시옵소서. 그들의 모든 악이 길갈에 있으므로 내가 거기에서 그들을 미워하였노라. 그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내 집에서 그들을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지도자들은 다 반역한 자니라. 에브라임은 매를 맞아 그 뿌리가 말라 열매를 맺지 못하나니 비록 아이를 낳을지라도 내가 그 사랑하는 태의 열매를 죽이리라. 그들이 듣지 아니함으로 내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리니 그들이 여러 나라 가운데에 떠도는 자가 되리라.
아멘. 오늘의 큐티 힌트 세 가지입니다. 첫째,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삶이 어떻게 되는지 보십시오. 둘째, 참 선지자의 경고를 싫어하는 부패한 시대입니다. 셋째, 선지자조차 심판을 구하게 되었습니다. 큐티 힌트 첫 번째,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삶이 어떻게 되는지 보십시오. 1절에 보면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네가 음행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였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추수 때 타작마당에서 풍성하게 거둔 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하지만 그것을 주신 여호와를 인정하지 않고 바알을 섬긴 결과라고 여기지요. 바알을 섬기는 것은 음행이니까 그들이 추수 때 풍성하게 거둔 그 즐거워하는 소출은 음행의 값이 되는 것입니다. 이방 사람이 그렇게 기뻐 뛰노는 것은 당연하다고 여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이 그렇게 하는 것은 옳지 않기 때문에 뛰놀지 말라는 거지요. 또 이것이 즐거워할 일이 아니기 때문에 뛰놀지 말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냥 그렇게 명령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뛰놀지 못하게 하시기 위해 타작마당이나 술틀이 그들을 기르지 못하게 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추수 때 거둔 것이 그들의 육체적으로 도움이 되지 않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들의 잘못은 그럴 수 있다 해도 하나님을 안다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네가 나를 인정하지 않으니 내가 준 것을 되찾아 가겠다라고 하신다는 것입니다. 힌트 첫 번째, 결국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게 됩니다. 큐티 힌트 두 번째, 참 선지자의 경고를 싫어하는 부패한 시대입니다. 우리가 본문으로 삼는 개역개정판 번역 8절은 이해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새 번역으로 읽어보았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예언자로 임명하셔서 파수꾼이 되게 하셨다. 그러나 너희는 예언자가 가는 길목마다 덫을 놓았다. 하나님이 계신 집에서마저 원한을 품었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예언자는 파수꾼입니다. 위험을 미리 알리고 경고하는 역할을 맡았지요. 하지만 사람들이 예언자를 얼마나 미워하는지 보십시오. 예언자가 가는 길목마다 덫을 놓고 원한을 품고 죽이려 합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집에서 그렇게 한다는 것인데 예언자가 예언자를 향해 원한을 품는 정도로 미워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전달하는 예언자를 이렇게까지 싫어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세상 누가 파수꾼을 이렇게까지 미워하는 경우를 보셨습니까? 예언자의 경고는 죄에 대한 것이지요. 그래서 자기들의 죄를 지적당하니 싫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는 예언자도 많이 있는데 너는 도대체 왜 그러느냐라는 거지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집에서 예언자가 예언자를 향해 원한을 품는 것은 왜 그럴까요? 거짓 예언자로 일하면서 잘 먹고 잘 살고 있는데 진짜에 의해 자신이 가짜인 것이 드러나니 싫은 것입니다. 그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기브아의 시대 같은 부패라고 말씀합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사사기 19장에서 21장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힌트 두 번째, 죄를 지적하는 목사가 인기 없는 시대인 것은 분명합니다. 큐티 힌트 세 번째, 선지자조차 심판을 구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 중간에 14절에 갑자기 선지자의 기도가 나옵니다. 여호와여 그들에게 주소서 무엇을 주시려 하나이까? 아이 베지 못하는 태와 젖없는 유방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바알은 풍요의 신인데 이스라엘은 풍요를 위해 바알을 섬기고 있습니다. 이걸 음행이라고 말하는 거지요. 이에 대한 벌로 기근을 주십니다. 바알을 아무리 섬겨도 풍요를 누리지 못하게 하시는 거지요. 타작마당이나 술틀이 그들을 기르지 못할 것이다 라는 말씀이 바로 그런 말씀입니다. 기근뿐 아니라 풍요의 또 다른 축이라고 할 수 있는 다산을 막으십니다. 그렇다면 선지자는 하나님께 무엇을 기도해야 할까요? 13절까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선지자는 하나님께 무엇을 구해야 하겠냐는 말입니다. 무조건 용서를 구하고 다산과 풍요를 구해야 할까요? 선지자는 지금 가시로 길을 막고 담을 쌓아 길을 찾지 못하게 하시기를 구하는 것이며, 그래서 이스라엘이 내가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겠다라고 하게 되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처럼 다산을 막아달라고 구하는 거지요. 죄에 물든 이스라엘을 보고 화가 나서 저주하듯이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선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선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 계획이 실현되기를 구하는 거지요. 힌트 세 번째, 선지자는 하나님의 치료 계획에 동의한 것입니다.
이상으로 2024년 11월 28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